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강창희 국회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새정치민주연합 소속 경기도 파주갑의 윤후덕 의원입니다. 자, 경제부총리 나와주십시오. 자, 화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 이후 우리나라 주택시장은 구조적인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그 특징은 한 6가지 정도로 요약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주택매매시장의 하향 안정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둘째, 전세시장의 가파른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셋째, 전세가 월세로 전환되는 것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넷째, 고가 아파트는 전세값이 상승하고 저가의 서민주택은 월세로 급격히 전환되고 있습니다. 다섯째, 부동산 자산이 노후를 감당해준다는 믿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섯째, 젊은 세대의 상시적 고용 불안으로 인해서 주택 구매 능력이 부족하다 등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부총리, 이러한 우리 주택시장에 대한 구조 변화에 대해서 공감하십니까?
기본적으로 주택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인식을 같이 합니다. 다만 그러기 때문에 정부도 작년도에 4.1 부동산 대책을 통해서 우선 매매시장, 저기 지금 지적하신 대로 매매시장의 활성화를 꾀어왔고, 금년 들어서는 바로 이러한 임대차 시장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게 된 것이 바로 그 배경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정부나 여당이나 야당이나 주택정책의 방향은 첫째, 내 집 마련을 지원하는 정책, 둘째, 전세월세 시장을 안정시키는 지원대책, 이 두 가지로 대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나 더 이상 돈 벌어서 그리고 또 돈을 빌려서 보태서 내 집 마련을 하는 것이 대세인 시절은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주택정책의 중심이 전세월세 안정지원 정책으로 옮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봅니다. 부총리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본적으로 주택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으신 분은 일단 매매시장으로 유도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한 정책이라고 보고요. 지금 지적하신 대로 그러한 매매의 여유가 없는 부분을 위해서는 임대주택의 공급이라든지 공급 측의 요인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부총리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두 마리 토끼를 쫓는 그런 정책입니다. 동의합니다, 저도. 하지만 이미 국민들의 주거 형태는 특히 정책 지원을 받아야 할 서민들의 주거 형태는 전월세 중심으로 완전히 바뀌어져 있습니다. 수도권의 경우 2010년 통계를 보면 전세 월세를 사시는 분들이 53%고 취약계층의 경우에는 66%가 전월세에 살고 계십니다. 특히 취약계층의 경우 서민들은 소득의 절반을 월세로 내면서 살고 계십니다. 자, 전월세 사시는 분들의 바람은 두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첫째, 주거비 부담을 완화해달라는 요청이죠. 둘째는 참 초등학교 다니는 우리 아이들 졸업이라도 내 집에서 시키고 싶은 그런 바람입니다. 거주기간을 안정적으로 연장해달라는 그런 바람이죠. 자, 주거비 부담을 경감할 수 있는 대표적인 정책이 전세보증금과 월세 연간 인상률을 법으로 제한하는 전세월세 상한제입니다. 또 거주기간 안정을 위한 대표적인 정책은 재계약 시에 임차인에게 계약을 갱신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계약갱신 청구권 제도입니다. 잘 알고 계시죠? 부총리, 이 두 가지 정책에 대해서는 여야 간의 협의도 진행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를 보면 70%가 넘는 국민들이 찬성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직 정부만이 계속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주택 전월세 시장이 급격히 요동을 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두 제도를 꼭 도입해서 전월세 사시는 서민들을 보호해야 한다고 보는데 부총리 견해는 좀 어떠십니까?
저희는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주거생활의 안정을 꾀해야 된다는 것은 정부도 가장 우선적인 정부의 아젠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방법에 있어서 전월세 상한제라든지 지금 많이 논의되는 계약갱신 청구권 같은 것은 오히려 피해가 더 많기 때문에 그것은 오히려 주거생활의 안정에 오히려 더 해악을 끼칠 가능성이 많다, 이런 점입니다.
정부는 늘 그렇게 부작용만 지적을 했습니다. 그 부작용을 지적하고 있는 사이에 82주간 수도권 전세값이 오른 것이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57.4%입니다. 2년치를 계산하면 정확하게 20%가 올랐습니다. 그걸 그냥 방치하고 있는 겁니다. 월세 부담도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총리, 전세 살아보신 적 있으세요?
그렇습니다.
월세 살아보신 적 있으세요?
월세는 살아보지 않았습니다.
자, 집 없는 서민들은 내 집 마련은커녕 전세 월세 살 내 집 구하기도 내 집 찾아내기도 어려워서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제발 전세 월세 사시는 분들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는데 정부 정책을 쏟아 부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자, 월세 사시는 분들의 주거비 부담을 덜어드리는 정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바우처 제도죠. 임대료 보조 제도입니다. 그리고 둘째, 월세에 대한 소득공제 또는 세액공제 제도를 시행하고 있죠. 자, 첫 번째, 이 임대료 보조 제도는 본의원이 대표 발의한 주택바우처법에 근거를 둬서 금년 10월부터 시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재정법률안을 낸 본의원으로서는 상당히 감개무량합니다. 한데 기왕에 지원되고 있는 기초생보자 73만 가구에 더해서 불과 12만 가구만 순증되었을 뿐이고 또 지원 금액도 한 3만 원 정도밖에는 늘질 않았습니다. 물론 제도가 시작되는 단계이긴 하지만 대상과 금액을 순차적으로 늘려야 한다라는 생각입니다. 이에 대한 부총리의 견해는 어떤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존경하는 윤후덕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신 바와 같이 우선 월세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월세 관련된 세액공제를 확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정책이고요. 지금 또 세금이 또 면제받는 그러한 열악한 또 그러한 주거자를 위해서는 바로 지금 지적하신 대로 저희가 주거급여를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재정의 그러한 여건에 의해서 충분치 않지만 지원 대상도 확대하고 또 지원 금액도 개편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스킴 말고 또 행복주택이라든지 다른 공공임대주택의 공급계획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전반적으로 보아가면서 그러한 결정을 하는 것이 전 바람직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그 정책은 공공임대주택, 준공공임대주택, 행복주택 등을 많이 공급하는 것이죠. 여하튼 임대료 보조제도의 대상과 금액을 순차적으로 확대할 계획은 가지고 계신 거죠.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늘 정책을 할 때 정책의 효과를 보아가면서 또 다른 정책과의 연계성, 그런 또 효과성 같은 걸 보아서 판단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대상자들은 절박합니다. 그렇게 여유를 부릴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소득공제도에 대해서 몇 말씀 질문하겠습니다. 부총리, 월세 사시는 분들 가구수가 얼마나 되죠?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가구 수로 보면 월세가 지금 한 383만 가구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그 통계가 언제 겁니까?
이게 12년 말 통계입니다. 그리고 전세가 또 마찬가지로 386만 가구에서 전체적으로 한 44% 정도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쯤 2014년 4월쯤에는 월세 사시는 분들이 한 400만 가구 정도 될 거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자, 2010년 기준으로 월세에 대한 소득공제 대상자가 몇 명이었죠?
15,000명이었습니다. 전체 월세 가구 400만 명 중에 0.4%에 불과합니다. 알고 계시죠?
제가 구체적인 대상자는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서 어젯밤에 보내드렸는데요.
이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00만 월세 가구에 소득공제를 신청한 대상자는 0.4%에 불과합니다. 정부는 이것이 월세 가구에 대한 지원 대책이라고 홍보만 요란하게 하였습니다. 자, 이 문제, 이렇게 엉터리 정책을 발표해놓고 특히 이번에 세액공제로 바뀌면서 고액의 월세금에 대해서 월세를 보조해주겠다고, 소득공제해주겠다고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부총리, 어려운 사람들은 세액공제를 받지 못하고 여유 있는 사람이 오히려 세액공제를 받는 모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형평성 조정을 어떻게 하실 계획입니까?
바로 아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바로 기본적으로 그 세금을 감면하거나 세액을 공제해 주는 것은 납부할 세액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그래서 주거급여, 지금 말씀하신 대로 주거급여를 통해서 또는 어떤 의미에서는 바로 공공임대주택의 공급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정책을 좀 세심하게 들여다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전세 월세 사시는 분들이 계약을 하면 동사무소에서 확정일자 도장을 받죠. 자, 금년 2월 20일 날 과세자료 제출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개정했습니다. 안행부에서 이 자료를 국세청에 통보하게 돼 있죠. 3월 30일까지. 이 자료, 과세자료 받으셨습니까?
과세 자료 지금 현재 그것을 통보하더라도 현재는 그것의 활용은 3주택 이상만 지금 활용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세자료를 받았냐고 제가 질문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건
확정일자 도장을 받은 데이터를 안행부가 그동안 정리하고 축적시켜왔습니다. 금년 3월 31일 날 이 자료가 국세청으로 넘어갔습니다. 이 건이 몇만 건이고 전세 월세 분류되고 과세 대상은 얼마나 되는지 그것을 밝혀달라는 질문입니다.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가진 자료에 의하면 13년 연말 정산 자료에 따르면 그 월세 소득공제 신청 현황을 보니까 신청자는 9만 3천 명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그 전체적으로 면세자는 근로소득자 1,600만 중에 33%가 지금 면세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보받은 건수가 얼마냐고 제가 질문한 겁니다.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예.
자, 부총리. 3월 5일날 경제정책회의에서 2주택 보유자 2천만 원 이하의 임대소득에 대해서 과세를 2년간 유예한다고 발표했죠.
그렇습니다.
자, 그 전에 월세소득공제에 대한 과세권 15,000건에 대해서 소득공제해주고 과세했지요.
했습니다. 예, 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소득공제 한 건에 대해서는 예외 없이 과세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번에 과세 유예를 2년간 하겠다고 했습니다. 과세 유예를 하면은 공제도 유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저하고는 조금 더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요. 총리가 엄청난 정책 실패를 자초하신 겁니다.
예, 예.
이 부분은. 공제는 해주면서 과세는 안 하게 그렇게 조치를 취하셨어요. 자, 확정일자 도장을 받은 전세 월세 계약건의 내용이 과세 자료로 국세청에 통보됐습니다. 시중에서는 임대소득 과세 확대에 대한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고 국세청이 언제라도 해당 주택에 대한 구입자금에 대한 소명, 즉 자금 출처 조사를 요구하게 되면 난리가 난다고 그런 불안 심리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그런 걱정들로 인해서 조금 회복되던 주택시장이 급냉 국면으로 일거에 바뀌어버렸습니다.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자, 3월 경제장관 회의에서 2주택 보유자의 전세 임대소득, 간주 임대료라고 하죠. 그것을 2016년서부터 월세 소득과 마찬가지로 과세할 방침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동안 전세 임대소득에 대해서 과세한 적이 있나요?
2주택, 3주택에서 3주택부터 했습니다.
2주택 보유자에 대해서 전세 임대소득에 대해서 과세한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것은 이번에 월세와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도입하게 된 겁니다.
없죠. 자, 상당히 좋은 정책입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2주택자에 대한 전세 임대소득을 과세한다는 방침입니다. 좋은 정책입니다. 꼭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총리 나오시죠. 자료 좀 떼어주십시오. 총리께서 3월 6일 경제정책조정회를 주재하면서 정부 정책이 국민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신뢰를 얻지 못하면 없는 것보다 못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억나시죠? 어느 장관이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렇게 강하게 질책을 하셨습니까?
뭐 어느 특정 장관보다는 제가 그때 한 얘기가 모든 부처는 정부의 국정 운영 기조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국민들과 소통하면서 신뢰를 잃지 않도록 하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2월 25일 박근혜 대통령께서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을 발표하면서 임대소득 과세 방식을 합리화하겠다고 발표를 하셨습니다. 그 다음날 임대차 선진화 방안에서 2주택 이하 보유자의 월세 임대소득을 과세하겠다, 분리과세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3월 5일, 일주일 열흘 만이죠. 이 과세 방침을 2년간 과세 유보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사이에 아까 지적했듯이 부동산 시장이 급냉하는 그런 정책 실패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3월 6일 총리께서 신뢰를 얻지 못하면 없는 것보다 못한 짓을 했다고 질책을 하신 겁니다.
약간 그때 혼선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고, 그 기재부에서 다시 그 보완 대책을 발표했습니다만, 이런 걸 계기로 해서 정부 정책에 대해서 신뢰를 얻도록 노력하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이었습니다.
3월 6일 질책은 경제부 총리에 대한 질책 맞죠? 시인하셨죠?
그걸 계기로 해서 각 부처가 다 유의를 하라고 하는 뜻이었습니다.
총리, 정부는 그동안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부동산 부양 정책에 나섰습니다. 취득세 영구인하, 양도세 한시면제, 자주택 양도세 중과 폐지, 초과이익 환수제도를 폐지하는 재건축 규제 완화, 이렇게 해서 겨우 1, 2월에 주택 매매 시장이 거래가 증가하고 소폭의 가격 반등 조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적했듯이 임대소득 과세 확대 정책 발표와 과세자들의 국세청 통보로 인해서 애써서 살리려던 부동산 시장이 일거에 냉각돼 버렸습니다. 시인하시죠?
다시 회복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어마어마한 정책 실패에 대해서 총리께서는 장관을 질책하셔야 됩니다. 헌법 38조 3항이 뭐죠?
좋은 경험으로 삼고 앞으로 더욱 노력.
자, 국무총리는 국무위원회 해임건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정책 실패를 자초한 경제부총리를 해임건의해야 한다고 보는데 총리께서 꼭 그렇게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번 그걸 계기로 해서 앞으로 더욱 신중하게 정책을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부동산 시장 겨우 살리려다가 또다시 망가뜨려놓은 장본인입니다. 어떻게 국민들에게 책임지시겠습니까?
네, 다시 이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엊그제 부동산 중개인 하시는 분들이 데모를 했습니다. 마지막 귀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세입자 부담을 가중시키는 임대소득 과세 확대를 즉각 중단하라. 이분들의 불안감이 바로 이것입니다. 다시 살펴보시고 장관에 대한 해임건의권을 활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2년 유예를 했기 때문에 그에 의해서 좀 안정도 되고 다시 회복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그 일을 계기로 해서 더욱 정책 수립에 신중을 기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우리의 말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꼭 이런 경우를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 자, 금융위원장 나오십시오. 화면 부탁합니다. 5억 원 이상 등기 임원에 대한 연봉을 공개했습니다. 저는 한국 자본주의를 발전시키는 제도 개선이라고 상당히 이 법을 개정하신 의원님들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자, 발표를 했는데 이게 아주 너무 어마어마해요. 등기 임원의 연봉은 대기업 직원 연봉의 76배고 공기업 철도공사를 예로 들었습니다. 96배에 해당하고 수많은 비정규직 평균 연봉에 비하면 368배고 젊은이들 알바하죠. 알바 연봉 소득의 무려 627배에 이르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놀란 가슴을 아직도 쓸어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제도 개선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시죠?
일단 제도 개선을 해서 그동안에 보수총액을 공개하던 것은 이제 개인별로 전환을 했습니다. 제도 추이를 좀 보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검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없네요. 자, 국민들은 비등기 임원은 왜 공개를 안 했느냐, 또 그 외에 더 많은 고액연봉자들이 있는데 그 대상을 확대해라, 이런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요번에 처음 공개가 됐고요. 또 비등기 임원 전체로 확대하는 문제는 또 핵심 기술 인력을 가진 사람들을 채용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 또 그것이 공개됐을 때 이제 영업 기밀 같은 것이 누설될 우려가 있어서 그 부분까지 전면적으로 확대하는 부분은 좀 아직은 좀 시기상조라고 생각을 하고, 해외의 경우에도 그렇게까지 모든 미등기 임원에 대해서 공개를 하는 사례는 없습니다.
자, 대상을 좀 확대하는 방안을 강구해 주시고 보수의 구체적인 산정 기준과 방법도 명시돼야 하고, 그리고 또 그 시행령의 입법 미비 사항이 있습니다. 자료 제출을 하게 돼 있는데 입법 미비 사항에 대해서는 어떻게 개선하실 것인지.
예, 그래서 지금 의원님 어제 그 보고요. 저희가 이제 그 규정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보수 방법 및 산출 근거에 대해서 근거하면 규정으로 돼 있는데 지금 그 부분이 잘 돼 있긴 하지만 더 필요하다면 좀 고쳐서 여러 국민들이나 투자자들이 잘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근거를 가지고 공개하는 방안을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질의는 서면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